안녕하십니까. 2019년 11월 27일 여기는 구시장 남부시장 치킨 시장 치킨으로 유명한 남부시장이죠. 통닭으로 유명한 남부시장에 오늘은 착한 통닭이 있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착한 통닭 얼마나 착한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보니까 1인분 통닭 5,000원, 한 마리 9,000원, 두 마리 17,000원 이렇게 착한 통닭이 여기 남부시장에 이렇게 있습니다. 매일 새기름을 매일매일 바꾸는 착한 통닭집 본점으로. 이 사장님이 어떤 분이신지 참 궁금하네요. 익산 시민을 위한 착하고 정의로운 가격, 주류 또 원가 제공. 진짜 대박이네요. 이거 우리 사장님 참 어떤 분인지 진짜 너무나 궁금하네요. 이거 착한 통닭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착한 통닭 우리 사장님.
네.
우리 한 말씀 저기 한번 제가 동영상 한번 찍고 있거든요. 유튜브에. 착한 통닭 한번 여기 한번 선전 좀 해주세요. 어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는 국민과 함께 가는, 국민과 함께 정의로운 자본주의 국가의 가격으로 저는 국민에게 통닭의 진실을 알리면서
뭐 꼭 대통령님 말씀 같아요. <laughs> 예.
어떤 돈에 탐욕을 부리지 않고 정말 국민을 위해서 이 통닭 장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예. 탐욕을 부리지 않고. 예.
여러분들은 반값 통닭, 진실한 통닭, 정의로운 가격으로 여러분은 통닭의 맛을 진미를 느낄 것입니다. 이러한 정의로운 가게, 착한 가게를 국민 여러분께서는 정말 성원해 주시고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통닭은 어떤 비법으로 이렇게 맛을 냅니까?
그것은 저희
예. 내무부 장관님?
내무부 장관께서 그 비법을 여기다가 국민에게 대서비스 정신으로 특별히 개발해 가지고 오늘날 이러한 맛이 나오게 됐습니다.
예. 개발. 그럼 매일매일 뭐 기름을 교체한다고 써 있는데, 예.
예. 국민 여러분께서는 정말 통닭이 정말 먹어도 될 것인가?
예. 예.
그것은 기름의 문제였죠.
기름.
정말로 이것이 기름 먹으면 내 건강에 좋을 것인가 안 좋을 것인가, 이러한 의혹의 속에서 여러분들 통닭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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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접시 하나 달라고 그래갖고.
맛있게 먹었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통닭집들이 그러한 건강에 대한 의식 없이 어떠한 수준 이상의 통닭을 튀기는 걸 많이 목격을 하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기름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매일매일,
예. 예. 아,
다시 한번 말해서 매일매일 기름을 바꾸고, 또한 저희 착한 통닭 본점과 전국 체인점들은 첫째가 청결과 위생입니다.
아,
그 다음 두 번째는 정의로운 가격, 세 번째는 국민들 위한 정말 정직하고 착하고 정의로운 그런 조그만 소기업으로서 앞으로 여러분들을 모실까 합니다.
아. 그 착한 통닭집 이름은 상호는 누가 지셨어요?
그것은 가끔 착한 가게라는 것에 힌트를 얻어가지고 저도 정말로 착한 통닭을 튀기자 그래서 거기에 힌트를 얻어서 제가 착한 통닭으로 저희 기업의 명칭으로 삼았습니다.
예. 예. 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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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근데 사장님, 술도 보니까요, 그냥 너무 저렴하게 판매를 해요. 보니까 뭐 맥주 판매는 1,500원 오셔서 직접 사가면 그냥 원가에, 여기서 드시면 이제 500원 추가된 것 같아요.
예. 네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유지가 될런지 참 이런, 예.
저는 왜 그렇게 했냐면 지금 한국 경제와 세계 경제가 자꾸 침체 일로에 있고 미중간 또는 일 가운데서 우리나라가 너무 힘든 경제의 현실에 되기 때문에 요새 일자리도 참 힘들고 또 먹고 살기도 힘들기 때문에 정말로 낮은 가격, 국민이 부담 없이 통닭이라도 한 마리라도 또는 소주 한 잔이라도 마시면서 마음을 위로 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과감하게 정말로 가격을 확 낮춰가지고 원가로 소주, 맥주, 막걸리를 드리고 또 여기서 드시면은 2,000원으로 국민의 마음을 확 속 시원하게 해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가격을 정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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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가까워. 예. 그럼 배달할 때는 배달비는 어떻게 이제 주문 만약에 들어갔다 주문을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네네네.
예, 예, 예,
과거에는 통닭 주인께서 배달할 때 배달료가 없었습니다.
어, 예,
그러나 어느 날 교통수단, 이동수단이 발달하면서 퀵이 등장하면서 어느 날 소비자에게 이러한 자기의 편함을 얻으면서 소비자한테 배달료, 퀵비라는 것을 소비자에게 전가시켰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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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러면 안 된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과감하게 배달료는 저희가 부담해서
예. 아니, 그 배달료까지 부담하시면 어떻게 남는 게
예, 작은 마진이라도 이렇게 저희한테 통닭 한 마리를 주문해 준 데도 너무 감사해서 제가 농담 아닌 농담을 하겠습니다.
<laughs>
독도 경비대 동쪽으로, 북쪽으로는 판문점까지, 남쪽으로는 저쪽 먼 먼 무인도의 이어도까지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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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고 있습니까?
예.
<laughs> 아, 진짜 이거 아이, 대박이네. 이거 여기 착한 통닭 본점, 여기 나와 있죠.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 한번 보시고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보시고 여기 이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 전화번호로 여기 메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우리 사장님께서 즐겁게 감사한 마음으로 아마 받아서 착한 통닭 착하게 튀겨서 아마 우리 시민 집까지 안전하게 맛있게 배달할 거라고 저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뜨거운 관심 바라고요. 우리 사장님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익산 청와대 익산 시민대통령 김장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